안녕하세요. 최근 선박시장은 본격적으로 선가가 상승하기 시작하고 있으며 운임비 상승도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금주 선박시장 상황을 살펴보고 향후 어떻게 전개될 것인지 예측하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유조선 운임비입니다. VLCC 하루 운임비는 25,000달러, 수에즈막스급은 16,000달러, 아프라막스급은 15,500달러입니다. 지난주와 비교하면 운임비는 큰 변화가 없습니다. 최근 오펙에서 발간한 월간 보고서에서 내년 원유 수요량은 1억 83만 배럴로 상향 예측하고 있습니다. 오펙 예측치와 같이 원유 생산량이 증가하면 운송할 선박 수요도 증가할 것입니다. 이 경우 선박 수요 대비 공급이 부족하게 되므로 운임 가격도 상승하게 될 것입니다. 원유 수요 측면에서 살펴보면 하반기 겨울이 다가오면서 작년과 같은 혹한기가 있다면 전 세계 난방 수요의 폭등으로 원유 가격 상승은 이어질 것입니다. 그 결과 선박 수요도 함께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현재 컨테이너 선박 운임비 상승은 물량 증가만이 전부가 아닌 것과 같이 TANKER 선박 경우도 물동량 증가로 수에즈 운하 정체 및 파나마 운하를 통과하는데 소요되는 기한이 증가하여 정체가 이어진다면 하반기 원유 운반선 수요는 증가할 것이며 운임비는 다소 상승할 여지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벌크선 운임비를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벌크선 운임비는 상당히 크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중국과 호주의 무역 갈등과 아프리카 국가의 내전, 태풍으로 항구의 하역이 지연되면서 벌크선 운임비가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케이프 사이즈급은 27,500달러, 파나막스급은 28,000달러, 슈프라막스급은 21,000달러입니다. 지난주 대비하여 파나막스급은 플러스 2,000달러, 슈프라막스급은 플러스 1,500달러 상승 변화를 보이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LPG선 운임비를 살펴보겠습니다. LPG 운반선의 선박 사이즈별 운임비를 살펴보면 84,000 큐빅미터급은 월간 운임비는 50만 달러, 6만 큐빅미터급은 월간 운임비는 72만 5천 달러, 3만 8천 큐빅미터급은 월간 운임비는 75만 달러입니다. 지난주 대비하여 8만 4천 큐빅미터급은 20만 달러, 3만 8천 큐빅미터급은 2만 5천 달러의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작년 겨울에는 난방용 수요가 증가하여 운임비가 폭등하였음을 차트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금주에는 약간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지만 계절적 요인으로 수요는 유지될 것이므로 운임비 상승세는 계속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올해 겨울은 어떤 양상을 보일지 관심을 가지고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LPG의 경우는 아시아의 중국 수요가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중국 경제 성장 여부는 LPG 수요 변화에 큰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번째는 LNG 운반선 운임비를 살펴보겠습니다. LNG 운반선의 spot 운임비를 살펴보면 East of Suez의 15만 5천에서 16만 5천 큐빅미터급은 5만 8,500달러, West of Suez의 15만 5천에서 16만 5천 큐빅미터급은 6만 1,500달러, 15만 5천에서 16만 5천 큐빅미터급의 TFDE는 9만 3천 달러입니다. 지난주 대비하여 East of Suez는 3,500달러, West of Suez는 3,500달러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LNG는 계절적 수요 변화에 많은 영향을 받는 것으로 보입니다. LNG의 수급을 보면 유럽은 선박으로 수입하는 물량보다 러시아로부터 파이프라인을 통하여 수입하는 물량이 더욱 큰 상황이며, 아시아는 대부분이 호주, 카타르, 미국 등의 주요 생산국가로부터 선박으로 운송하는 구조입니다. LNG 선박 운임비의 결정적인 요인은 아시아 수요 변화인 것입니다. 영상의 차트에서 보듯이 작년 1월 동절기에 운임비는 피크를 찍었습니다. 봄, 가을의 난방 수요가 급감하면서 운임비가 하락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올해 겨울철 난방 수요에 큰 변화가 없다면 작년과 같은 운임비 상승은 이어질 것입니다. 특히 탱크선과 같이 미국에서 수입하는 LNG는 파나마 운하를 이용합니다. 세계 물동량 증가로 컨테이너 선박 운항 대수는 증가하게 되고 LNG 운반선 운항 대수 역시 증가하게 되면서 파나마 운하 통과에 보다 많은 시간이 소요될 것입니다. 이 요인으로 선박의 수요는 증가할 것이며 가스 가격 부분도 상승할 여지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선박 신조선가를 살펴보겠습니다. 하반기 선가는 후판 가격 상승에 추가하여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상승폭이 상당합니다. VLCC 300K의 선가는 1억 200만 불, 수에즈막스급 유조선 150K는 7천만 불, 아프라막스급 유조선 110K는 5,700만 불입니다. 프로덕트 캐리어 50K는 4천만 불, LNG 운반선은 2억 500만 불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주 대비하여 VLCC 300K는 플러스 200만 불, 수에즈막스급 유조선 150K는 플러스 100만 불, 아프라막스급 유조선 110K는 플러스 50만 불, 프로덕트 캐리어 50K는 플러스 50만 불, LNG 운반선은 플러스 200만 불 상승으로 모든 선종에서 선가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선가의 상승은 조선소에는 수익 개선의 여지가 있지만 발주처 입장에서는 선박을 신규로 주문하는 것에 있어 투자 비용이 증가하게 됩니다. 만약 운임비 상승이 따르지 않는다면 수익이 악화될 여지가 다분히 있기 때문에 신조 발주에 신중을 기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마지막은 벙커유의 가격 변화를 살펴보겠습니다.
HFO 톤당 가격은 469달러, MGO 톤당 가격은 600달러입니다. 두 벙커유의 가격 스프레드는 131달러를 보이고 있습니다. 가격 스프레드가 커진다는 것은 저유황유를 사용하는 선박과 고유황유를 사용하는 선박의 운임비의 차이를 보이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스크러버 탑재 선박은 사용 벙커유에 있어 가격 절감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선박 운임비에 큰 영향을 주는 것은 선박 연료 가격입니다. 연료비 상승은 운임비 상승으로 이어지면서 화주와 선사 간 갈등을 보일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컨테이너 운반선의 경우는 연료비 문제가 아니라 화물을 운송할 선박이 부족하기 때문에 화주보다는 선사가 우위에 있는 것입니다. 선사 측에서 화주에게 연료비 상승분을 전가하는 것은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하반기 선박시장도 수주가 이어지기를 기원하여 봅니다. 한국 선사들의 수익 개선과 선대 확장, 한국 조선소들의 수익성 위주의 하반기 수주를 이어가는 것에 응원을 보냅니다. 감사합니다.